자, 저희가 진짜 캠핑 진짜 오랜만에 나왔어. 일 때문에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캠핑카 얘기하고 캠핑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요즘에 그 박람회 때문에 그 캠핑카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번 박람회 때 많이들 좀 가보신 것 같아요. 저도 요번에 영상 올린 거 보셨나? 저 아시에 790S 그 200호 큰 차 한번 타봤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것보다 큰 차 타니까 집이던 차던 커야 돼.
원장님 짠!
아이고, 짠!
짠!
근데 나는 그래도 내 차가 좋더라고.
아이 그럼 형 아무리 큰 집이라도 남의 집 가 있는 게 좋겠어요. 내 집에 있는 게 편하지.
내 차가 좋더라고. 그래서 이제 저
요번에 그 베루나? 베두나?
베이런.
베이런, 네 죄송합니다.
베이런.
베이런 100대 팔렸대. 100대. 일산 킨텍스 행사에 100대 팔았대요.
근데 나는 캠핑카 이 베이런 부분이 한 2년 이제 캠핑카라는 거를 접한 지 한 2년이 조금 안 되는 시점인데 작년에 그 재작년이었지 제우스 그런 느낌이 나.
<laughs> 네 형님 베이런이. 아 제우스도 상당히 수작이죠.
그치, 그때 같은 분위기인 거예요. 기존에 이제 없었던 캠핑카가 새롭게 이제 런칭을 해서 나와서 제우스가 상당히 인기가 많았었고, 요번에 베이런 같은 경우도 기존 캠핑카하고는 좀 차별성을 여러 군데에서 둔 것 같아요. 뭐 가구 색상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
나는 그 포터 기반, 봉고 기반 베이스로는 사실은 그 제우스 캠핑카가 제일 잘 만든 차 같아요. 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직접 봤었잖아 또 차를.
예, 근데 요번에 그 베이런 나온 것도 레이아웃이나 이런 거 사실 솔직히 비슷하잖아요.
아니 솔직히 봉고 기반에서 레이아웃 빼봐야 다 고만고만해.
근데 제우스랑 비슷한데 어쨌든 마감이나 세부적인 거에 상당히 신경을 쓴 차인 건 맞아요.
근데 실차를 보지를 못해가지고 뭐 기능적인 것들에 대한 업그레이드가 상당히 이루어진 것 같아요. 뭐 배터리 같은 경우가 뭐 그 IoT 시스템으로 휴대폰으로 통제가 되고 뭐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차 외관 같은 경우도 이제 하부를 더 이제 FRP를 더 덧대서 조금 이제 외관이 좀 덜 보이게 한다든지.
장돈지님 그 베이런 계약하셨대요. 아시에 살려다가. 베이런 790은 뭐예요?
베이런 790이 200호.
200호 기반?
그게 아마 키바 모빌에서 나오는 차를 베이런.
확장 안 되는 차라서 1억 4천에 뺐구나.
저기 슈파님이 구입을 고려할 때 키바 캠핑카가 없었죠?
예, 그리고 저는 사실은 그 한 번도 못 봤어요. 제가 리뷰를 안 찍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내가 차를 잘 몰라. 난 좀 부끄러웠어요. 내가 모르는데 리뷰를 하는 게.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찍어보고 싶었던 게 RCK8
키바예요. 제가 처음으로 업체에다가 직접 전화를 해서 그 당신의 캠핑카를 내가 꼭 가서 리뷰를 해보고 싶고 직접 체험하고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배지를 <laughs> 나 살다 살다 이런 거예요.
벤치 맞았? <laughs>
살면서 어떤 여자 처음 반해갖고 만나고 있을 때 기회도 안 준 거야.
<laughs> 좀 만나고 싶다 했는데 됐다, 난 너한테 관심 없다. <laughs>
오, 나, 야, 더 억울한 건 뭔지 알아요? 벤트래블러도 그렇고 다 키바 캠핑카 리뷰를 찍었는데 유독 나만 뺀지를 놨어.
다 찍어.
키바는 내가 솔직히 레이아웃이나 안에 색감은 마음에 안 들어요.
음,
근데 플래그십 캠핑카라면 당연히 있어야 되는 기능을 키바가 가장 많이 가졌어요.
음,
미국식 어닝, 그리고 자동 제어되는 그 outrigger.
음.
딱 키면 형 캠핑카가 이 outrigger 사방에서 나와서 수평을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능. 난 제일 부러웠던 게 뭔지 알아요? 진짜 사소한 건데, 그 차키로 도어 락이 같이 잠기는 거.
제일모빌도 돼.
되는 거 아는데 그 당시 키바가 제일 먼저 나왔어요.
음.
경상도 양산인가 그랬어. 우리 집에서 3시간 반을 내가 운전해서 가서 좀 찍어보겠다는데 뺀지를 놔?
그 먼 데를 갈라고 하는데
야, 진짜 서운하더라. 벤트래블러는 3만 유튜브라고 와서 찍게 해주고 나는 10,000명 유튜브라고 뺀지 놓은 거야. 그렇게 따지면 형 구경도 못하는 거예요.
나는 명함도 못 내미는 거지.
<laughs> 석재님, 저는 그러니까 이건 이제 100% 개인적인 얘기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엔리코 750, 엔리코 780, 엔리코 820 중에 뭐를 타냐 그러면 전 820은 안 탈 것 같아요. 820 실물 보시면 버스예요.
아니,
후진도 정말 힘들고, 근데 안에는 그만큼 좋겠죠. 근데 요번에 <laughs> 그렇게 따지면 아시에 900 나오네.
900. 아니, 나는
<laughs> 나 진짜 웃었다. 아시에 900은 솔직히 지금 오버 아니에요?
그거는 국내에 웬만한 노지를 갈 때는 정말 주의를 해야 돼. 그 1m 50 정도 차이가 어마어마한 차이.
아유, 형, 나는 사고를 내봤잖아. 나는 아시에 900, 그러니까 아시에 900을 무슨 생각을 했냐면 저 악어 꼬리치기 형 감당이 안 되겠다는 게 축연장을 하지 않고 뒤로 이만큼을 더 뺀 거예요.
어, 어,
물론 뭐 outrigger에서 움직이지 않게 만드시겠지만 운전자는 뒤지라는 얘기예요. 형 생각을 해봐. 9m짜리 차인데 전체적으로 9m면 회전축이라는 게 같이 돌잖아. 근데 그냥 기본적인 209 축에다가 뒤에를 이만큼을 900을 더 뺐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악어 꼬리치기가 회전 반경이 짧아, 아니, 회전 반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트럭이야, 트럭. 음.
한 번에 못 돌면 트럭은 이렇게 제껴서 돌겠지만 이 차는 돌아가는 게 문제예요. 앞대가리는 돌아가는데 뒷대가리가 축이 쳐버린단 말이에요, 차를. 그러면 어지간한 운전 전문가가 아니면 사고를 무조건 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아시의 900은 솔직히 지금 오바야. 뒤로 얼마를 뺀 거야.
90분 정도 계시는데, 예, 네오짱tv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중간에 빨대 좀 꽂지 마요. 진지하게 지금 캠핑카 얘기하는.
아니, 제주 냠냠님이 83분 계시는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는데 이건 너 채널이잖아. 근데 나도 지금 시간 내서 이렇게 고생을 하는데 내 채널에 대해서도 홍보를 해야지.
아, 참. 아니, 진지하게 지금 캠핑카 얘기를 하다마다 빨대가 웬 말이야, 빨대가.
근데 이거 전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우리나라 캠핑카 시장 아직도 발전하려면 멀었어요. 멀긴 멀었는데 유럽 밴들이 이제 형 내년부터 쏟아져 나오기 시작할 거, 올해 중반기부터. 그러면 우리나라 업체들 많이 밀릴 거라고 난 봐요.
근데 그것도 이제 두고 봐야지. 이제 캠핑카 시장은 계속 과도기를 겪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국내 캠핑카 시장은.
유료 테스터죠. 유료 테스터인데 그 뭐 사실은 뭐 우리가 테스터를 한다고 하는데 공짜로 테스팅을 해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린 돈을 내고.
베타 테스터. 약간 마루타지.
근데 내가 볼 때는 캠핑카 시장은 10년이 지나도 AS가 안 생길 수 없는 구조라고 봐요. 사실 뭐 캠핑카 부품들이 많이 발전을 하고 있고 도메틱부터 다 있지만 저 친구들도 충격에 강하진 못한 가전이잖아요.
충격. 그럼.
계속 꿀렁거리고 텅텅 치고 데코보드 타고 다니다 보면 그냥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냥 캠핑카를 타는데 AS를 안 받을 생각을 하면 캠핑카를 안 사는 게 맞아요. 어쨌든 우리나라 캠핑카는 위네바고, 코치맨, 에이스720, 엔니코, 제일 아시에, 뭐 베이런도 나는 솔직히 베이런도 장담할 수 있는데 그냥 캠핑카 사면 평생 고치면서 타는 거예요. 정비하면서. 이렇게 좋게 표현하자면 평생 정비를 하면서 타는 거고, 나쁘게 표현하면 평생 고치면서 타는 거예요. 근데 캠핑카를 구입해놓고 야, 씨, 내가 이거 얼마 주고 샀는데 이런 신경을 왜 쓰게 라는 스트레스를 받으실 분 같으면 난 솔직히 사지 말라고 권하고 싶은 게 스트레스 많아요. 힘들고 노지 같은 데 가서 내가 몰랐는데 하나 물이라도 하나 안 나오고 전기라도 하나 안 나가면 감당 안 돼. 그러니까 그거를 인정하고라도 내가 유저를 하겠다라면 하겠는데, 사실은 그 잘 모르는데도 그냥 되게 편리한 캠핑 수단이겠지 사신다면 후회가 많으실 거라고 봐요. 저는 그랬어요. 형이 지금 선택지가 다시 제로가 됐고, 그러니까 이분한테 그냥 우리가 조언 드리는 건 아니지만 여쭤보니까 형이 지금 캠핑카를 다시 산다고 하고 자본력에 구애가 없다면, 아니 그럼 좀 문제가 되겠다? 한 1억 전후 정도의 자본금이 있다면 무슨 캠핑카를 사겠어요?
현 기준 실제로 선택은 난 아시에 790.
아, 이거 알았어요.
왜냐면 1억 1,500이니까 가격대가 맞으니까.
그냥, 아, 형 뭐 제일에서 월급 받아?
디테일에서 미안한데 타봤는데 본고보다는 주행 안정성이 좋았고 층고 높이가 높아가지고 너무 이게 넓어 보이는 게 좋았고 안에 누래가지고 따뜻한 색감이어서 좋았다.
아우, 뭐 한 대표님 듣고 계십니까?
<laughs>
<laughs> 이 양반 이런 사람이에요. 야, 진짜 이 정도면 빠다 빠.
본사에서 다음 주에 차 바꿔줄라나?
야, 형 내가 볼 때 이 정도면 아시엘 그냥 줄 것도 같다 형. 아, 럼메텔님이 나랑 똑같은 생각을 했구나. 저는 에이스720을 안 샀을 때, 아, 차를 기변을 하려고 결정을 했었어요. 근데 나 그때 생각했던 게, 예, 위네바고 퓨즈였어요.
아, 퓨즈.
퓨즈. 근데 지금은 뭐 프리즘도 그렇고 새로운 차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당시에만 해도 내가 볼 때 선택지인 퓨즈가 1등이었어요. 만약에 지진이 나서 <laughs> 캠핑카에서 피난 생활을 한다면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
주행을 많이 안 하고 딱 세워놓고 쓴다라고 하면 아시에 900.
900 갖다 놓고 세워놓고 <laughs> 아침에 900 갖다 놓고 그냥 거기서 살고 싶어.
아우, 아야, 떠들어. 야, 진짜. 야, 진짜.
야, 그게 어딨어.
아야, 제일모빌로 가, 그냥 제일모빌.
한 번당 1,000원이라고.
제일모빌에 모종의 약간 알바식으로 제일모빌 괜찮아요 할 때마다 약간 모종의 거래가 있다. 우리는 이제 그걸 깨달은 거죠. 어느 처음에 캠핑카를 받아갖고 캠핑카에 대한 아무 사전 지식이 없이 캠핑장을 갔어. 그 한전을 꽂아놓고 노는데 뭐 전기가 나가 물이 나가 퓨즈가 나가 그러면 그 난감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하고.
근데 나도 그걸 겪어봤고 막 밑으로 물이 줄줄 새봤고 부동액이 다 빠져봤고 캠핑카 타고 사우나도 가봤어요. 내가 씻어야 돼갖고 <laughs> 내가 다 겪어봤는데 좀 지나면 다 그냥 그러려니 해줘요. 근데 뭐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해서 유럽 밴을 사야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 캠핑카 시장은 멀었다.
근데 유럽밴이라고 고장 안 나는 거 아닌데.
내가 볼 때는 캠핑카를 타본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안 할 것 같아요.
캠핑카는 유럽에서 오던 미국에서 오던 저기 뭐 중국에서 오던 한국에서 오던 베트남에서 오던 똑같아. 똑같아. 어디 그냥 저 지구상에 어디서 만들든 망가지는 건 똑같아. 응.
안 망가질 수 없는 구조예요.
그렇지. 예를 들어서 저희가 요렇게 지금 자갈밭이에요. 뭐 이런 뭐 도로에서 충격을 받거나 그러면 그 충격을 그대로 차가 흡수를 하면서 어느 이런 뭐 아구나 이런 거 틀어질 수도 있고 깨질 수도 있는 요인은 다 똑같아.
나사 하나만 틀어져 갖고 수도꼭지가 살짝 틀어져서 누수가 생기고.
물 그냥 쫙 새버리고.
이누나 TV님 말씀 맞아요. 자꾸 나는 솔직히 저는 약간 국뽕이 좀 있어서 우리나라도 좋다고 생각하고 엔니코, 뭐 H7 넘어가고 제일모빌 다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간에 캠핑카 경험이 없는 분들 유럽밴 유럽밴 하는데 유럽밴 청수 110리터입니다.
전기 부분에 대한 것도 국내 실정하고 틀리고.
C타입 기반 대부분 청사가 110리터 많아야 120, 30리터.
야, 우리나라 캠핑카에서 만약에 내 차 봉고 기반에 사람들이 청수 110리터여면 장난하냐고 막 이럴 거야.
제가
화낼걸?
조금 이제 실언을 좀 해도 되는데 욕 존나게 먹죠.
<laughs> 진짜.
그러니까 C타입 캠핑카를 만들어 청수가 110리터면 야 마스터냐 소리 듣는데 대부분 유럽 밴들은 왜 유럽 밴들이 레이아웃이 좋냐면 청수, 전기 이런 걸 별로 신경 안 써. 그거 우리나라 사람들만 그래요. 우리나라 알잖아. 뒷산을 가도 그 에베레스트 장비 메고 가는 사람들처럼 갔다 와야 물 다 버려. 솔직히 물 다 남고 전기 남아 도는데도 전기 용량, 청수 용량을 계산하는데 유럽 사람들은 그냥 그거 봤어.
맞아, 맞아.
이렇게 막 샤워할 때 이렇게 눌러갖고 이렇게 꾹꾹 짜는 거. 그 사람들은 여행에 중점을 두지 장비에 중점을 두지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은 그게 아니야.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더 잘 즐기는 거지. 그러니까 유럽 밴 스타일은 레이아웃과 그 여가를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 스타일은 집을 만들어. 집을 이 안에서 34평 아파트를 다 때려 넣으려 그래. 욕실이 커야 된다. 청수가 커야 된다. 전기는 500A 이상 돼야 된다.
태양광 충전 얼마가 돼야 된다. 유럽 밴은 그거 1도 없어요. 근데 그게 우리나라 문화라면 그것도 문화죠.
그렇지.
그렇다 보니까 유럽 밴을 사면 그 사람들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청수 110리터면 샤워 두 번 한 물 없어요. 좀 우리나라 사람들 기가 막힌 게 캠핑카를 타면 안에 나도 그렇지만 인버터도 있지, 전자레인지 있지, 뭐 전기담요 있지, 또 저 뒤에 장비 쏟아지지 하는데 유럽 사람들은 내가 알기로는 나도 유럽 그 유튜브를 봐요.
도움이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영어를 몰라서 모르는데 걔들은 즐겨. 없으면 없는 대로 그 환경에 즐기지.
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호텔을 가져갈라 그래. 그러니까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유럽 밴 할 필요도 없는 게 다 하자는 있고 그러려니 하고 탑니다. 근데 적어도 코치맨, 위네바고 정도 가시는 분들은 그 단계를 다 밟아보신 분이에요. 뭐 제일모빌 타보고 이렇게 넘어가신 분들이라 그래 그러려니 하고 본인이 고칠 줄도 알고 쓰는 거지. 외제차 뭐 수입 밴이라고 하자 없는 거 아니에요. 내가 너무 힘든 게 뭐냐면.